여행 준비할 때 꼭 챙겨서 가는 이거. 저보다 남편이 더 좋아해요. 이번 달에도 다녀온 일본, 단거리 비행이어도 저는 쪽잠 자는 편이에요. 이전에는 그냥 옆에서 기대 잤는데 일어나면 목이 너무 아파서 남편 따라서 목베개는 꼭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또 이거 짐이 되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휴대성 좋은 목베개가 제일이에요. 버클이 있어서 이렇게 가방에 걸어주면 딱 좋더라고요. 이거 새로 산 가방인데 목베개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착용 후에 자세를 싹 잡아 제대로 고정해주는 게 비행기 쪽잠의 비법. 사이즈 조절도 자유라 남편이 더 좋아해요. 짧고 굵은 2시간 꿀잠으로 일본 여행 제대로 하고 올게요.